하트 아이유 존재 자체로 의지, 이종석, 당당한 사랑 고백. 배우 이종석이 가수 겸 배우 아이유, 이지은과 공개 열애를 시작한 가운데 당당한 사랑 고백을 이어가고 있다. 이종석은 최근 패션 매거진 에스콰이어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공개 연인 아이유에 대해 밝혔다. 그는 그 친구, 아이유의 존재 자체가 의지가 되고 힘이 된다고 얘기하면 아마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을 거다. 그런데 저 말고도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친구의 음악과 그 친구의 가사와 위로를 건네는 문장들에서 위로를 받는다. 저 역시 그렇다, 고 밝혔다. 이어 다만 저는 대화를 나누면서도 그런 위로를 받는다는 점이 다를 뿐 이라며 근데 무엇보다 저희는 꽤 오래전부터 친구였고 전 세상에서 그 친구가 제일 웃기다. 아까 얘기했던 30대로 올라오면서 느꼈던 고민의 시기에 친구였던 그분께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다. 고 전했다. 이종석은 제가 20대 중반부터 친구로 지냈으니까 서로가 꽤 어릴 때 만난 셈이다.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이제 많이 어른스러워졌다 는 얘기를 해줄 때면 더 어른이고 싶은 생각이 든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훨씬 더 나은 인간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고 애정을 표현했다. 이종석과 아이유는 지난해 12월 31일 열애를 인정했다. 이종석과 아이유는 지난 2012년 SBS 음악 프로그램 인기가요 MC로 호흡을 맞추며 처음 인연을 맺었다. 이후 오랜 기간 동료 사이로 지내오다 최근 연인 관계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열애를 인정하기에 앞서 이종석은 12월 30일 2022 MBC 연기대상에서 빅마우스로 대상을 수상한 뒤 그분께 이 자리를 빌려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며 군 복무를 마치고 많은 고민과 두려움과 괴로움들이 많았는데 그때 어떤 인간적으로 좋은 방향성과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끔 도와주신 분이 있었다. 그분께 이 자리를 통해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 항상 그렇게 멋져줘서 정말 고맙고 내가 아주 오랫동안 많이 좋아했다고 너무 존경한다고 전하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이에 이종석은 열애설에 휩싸였고 다음날 이종석의 그분은 아이유로 밝혀졌다. 열애를 인정한 뒤 이종석은 아이유에 대해 나는 나대로 열심히 살다가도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은 이상한 친구였던 것 같다. 며 나에게 강다니 같은 존재였다. 고 설명했다. 강다니는 2019년 방송한 TVN 드라마 로맨스는 별채부록에서 이종석이 연기한 출판사 편집장 차은호의 상대역으로 등장했던 캐릭터다. 이어 친구로서 어떤 방향성과 삶의 고민을 함께 투닥투닥 고민해주기도 하고 의지가 되기도 하고 동생이지만 가끔 누나 같기도 어른 같기도 하지만 또 지켜주고 싶은 멋진 친구라며 지금은 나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한다 고 밝힌 바 있다. 이렇듯 열애의 시작부터 아이유를 향한 진심 어리고 당당한 애정을 고백하고 있는 이종석이다.
그는 배우로 활동하는 제 자신의 포지셔닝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어떤 경쟁력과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야 할지를 정말 현실적으로 고민하는 편이라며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보기에 좀 더 어엿한 배우였으면 하는 바람으로 앞으로의 방향도 많이 고민하고 있다. 고 말하며 배우로서의 활동에 대해서도 기대감을 안겼다.